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어둠을 깨우고 주님의 성전으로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당신의 신부로 세워주셨으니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돌봄과 사랑 앞에 겸손하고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감사헌금을 올려드리는 손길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을 보며 살아가는 이 고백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이 고백을 통해 우리 또한 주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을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210장, 찬송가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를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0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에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어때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48편, 시편 48편입니다. 시편 48편 구약성경 836쪽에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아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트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예배하라 그리고 생각하라. 예배하라 그리고 생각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로마는 하루아침에 세워지지 않는다. 여러분 익히 잘 아시는 유명한 격언이죠. 로마는 세계를 제패했었던 강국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그 찬란했던 위대한 문명과 문화가 세워질 수 없다는 이 말은 틀린 말이 아니죠. 그러나 그 강대한 제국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 하나님과 함께하는 도시는 과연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시편 48편의 말씀은 시온에 대한 이야기를 가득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1절에서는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이 시편 48편이 어떠한 주제를 담고 있는가를 짐작해 볼 수 있게 되죠. 왜 시편의 기자는 시온이라고 하는 이 지명, 시온이라고 하는 이 도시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는 것일까요? 시온이라는 지명과 기후, 위치, 그리고 역사적 가치 때문에 그곳을 집중하고 있는 것일까요? 종이로 만든 그릇이라도 보석을 담고 있으면 보석함이 됩니다. 다이아몬드나 여러 가지 휘황찬란한 그릇 재질을 가지고 그릇을 만든다 할지라도 그 안에 담배재가 들어있으면 재떨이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의 기자가 시온성에 집중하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그 도시 갖고 있는 지정학적인 위치, 역사적인 가치 때문에 이 도시, 이 성을 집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도시를 보호하시고 돌보기 때문에 지금 시편의 기자는 이 도시를 집중하고 이 도시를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돌봄과 보호 속에 있기 때문에 볼품없는 돌산도 거룩한 성이자 하나님의 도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에도 접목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이 아침, 이 하루의 첫 시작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돌봄과 하나님의 보호를 확신할 수 있다면 바로 우리가 걸어가는 이 인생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도시이자 시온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의 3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아멘. 시온에 대한 주제가 하나님에 대한 주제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까지 시온이라고 하는 요새라고 하는 것은 그 도시가 얼마나 두꺼운 성벽을 가지고 있는지, 그 도시가 전략적으로 얼마나 귀중한 위치에 있는지를 중요하게 여겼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요새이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가장 귀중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지키는 성벽, 어떠한 적군이 에워싸도 두렵지 않은 든든한 요새가 하나님이 되어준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자신 스스로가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든든한 요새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노래하고 있는 이 시편의 기자는 세상의 군왕들과 지혜자들, 그리고 거대한 문명과 문화를 두려워하지를 않습니다. 특별히 7절에서 시인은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다시스의 배, 어디에 등장하는 배일까요? 요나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기 위해서 탑승했던 배입니다. 그리고 이 다시스는 오늘날의 스페인을 지칭하고 있는데요. 이 먼 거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고 단단하고 큰 큰 배로 이 배를 건조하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시스의 배는 화려하고 아주 무거운 배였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단단하고 튼튼한 배라 할지라도, 강력한 무기로 무장한 배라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하루 가운데 다시스의 배와 같이 거대한 문제를 앞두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혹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밤새 뒤척이면서 뜬 눈으로 이 새벽을 맞이한 분들이 계신가요?
아니면 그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하고 마침표를 찍기 두려운 분이 계신가요? 오늘의 이 시편의 노래를 통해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용기와 지혜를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하기로 작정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는 한 가지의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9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아멘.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연결고리입니다. 그리고 나와의 연결고리뿐만 아니라 내 옆 사람이 어떠한 은혜를 받았는가, 그리고 타인의 경험했던 그 은혜를 오늘로 가져와서 나의 경험으로 가져올 수 있는 가장 귀중한 통로인 것이죠. 특별히 9절은 찬양하라, 기도하라 등의 표현을 담고 있질 않습니다. 생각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 가운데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난 인생을 돌보시고 우리의 인생을 이끌었다는 사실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만 돌보신 것이 아니라 함께 드리고 있는 이 예배 공동체, 내 옆에 앉아있는 모든 사람들도 돌보고 있다는 사실을 함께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예배에서 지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만 하더라도 세상의 군왕들과 지혜자들은 무서워 떨며 도망가며 화려하고 단단한 다시스의 배도 산산조각나고 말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세워지지 않았던 로마조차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돌봄과 보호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오늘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돌봄과 은혜는 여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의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서 시인은 다음과 같이 아주 멋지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오늘 이 아침 가운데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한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힘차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보호하기로 작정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한 가지의 교훈이 있다고 한다면은 바로 예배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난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사역 가운데 영육간에 강건하시도록 또한 성령 충만한 사역들과 하나님의 넘치는 지혜와 하나님의 돌봄과 은혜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직분자들과 부교역자들 그리고 우리 교인들의 삶 가운데도 성령 충만한 삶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교인들의 이웃과 집, 거리와 동네마다 풍성한 예배를 가득 맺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교회 예배와 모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세계 기도일 예배가 기다려져 있고 또한 다음 주 월요일에는 로잔 선교대를 위한 세미나가 준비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교회 예배와 모임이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만들고 우리를 기쁜 소식을 전하는 발로 될 수 있도록 마중물이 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병상에 누워있는 우리 환우들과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주님을 밟지 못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개인의 기도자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이름 크게 부르시며 기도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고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어김없이 주님의 귀한 전으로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행동 가운데 온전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행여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스의 배와 같이 거대한 문제가 놓여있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앞에 놓여있는 문제들로 인해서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좌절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용기를 얻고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서 기도합니다. 어떠한 문제로 인해서 아버지 뒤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늘 중심을 지켜 걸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 가운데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로서 역사하시고 임재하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이 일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수많은 사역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사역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로 함께 역사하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그 가정과 모든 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고 좋은 것들로 가득 채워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아버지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전달되어지고 우리 또한 그 삶을 통해 말미암아 그 은혜를 통해서 이 인생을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직분자들과 우리 부교역자들, 우리 교인들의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삶의 터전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기름 부어 주옵시고 성령으로 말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여라도 어떤 큰 문제로 인해서 넘어지고 쓰러진다 할지라도 오늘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일어서며 하나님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용기를 얻으면서 믿음으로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에는 많은 예배와 모임들이 있습니다. 또 오늘 세계기도일 예배가 있고 다음 주에 로잔 선교대를 위한 귀중한 세미나가 준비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기름 부어 주옵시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널리 전할 수 있는 귀한 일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옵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심을 향해서 우리의 온 마음을 향해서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그 고백을 통해서 아버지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우리 그 모든 고백을 통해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복음이 널리 확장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옵시고 역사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누워있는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나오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어려운 상황과 처지를 헤아려 주옵시고 정말 그곳 가운데도 하나님의 돌봄과 은혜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붙잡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 누워있는 병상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다시 한번 일어서며 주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따뜻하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은혜를 간절히 간구하고 나아갑니다.